오늘은 2020년 3월 11일 수요일. 어느덧 일한 지 한 달이 넘었고 이와 동시에 회식 자리를 갖기로 했다. 여기서 회식은 회사 전체의 회식은 아니고 내가 일하고 있는 부서의 인원들끼리 조촐하게 하기로 한 것. 뭐 개인적으로 다수보단 소수를 좋아하고 마음 맞는 인원들끼리 회식하다 보니 따로 서운한 감정은 없었다. 그동안 정신없이 일하느라 시간 가는지 몰랐는데 굳이 표현을 하자면 뭐랄까, 오늘 자리를 통해 한 기업의 일원이 되는 느낌이라고 말할 수 있을 듯 싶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나에게 업무를 인수인계하는 선배는 당직을 통해 이번 자리는 참여를 못했다는 것이다. 뭐 그거 말고는 모든 게 괜찮았다. 그렇게 우리 부서는 모든 업무를 평소보다 일찍 정리하고 5시 30분이 되는 순간 칼같이 퇴근을 하였다. 회식에 참여하는 인원은 나를 포함하여 총 4명. 회사 주변에는 마땅히 먹을 곳이 없다 보니까 동탄 인근 먹자골목으로 이동을 했다. 그렇게 우리들이 제일 먼저 방문한 곳은 엉클 족발이라는 가게. 회식 자리를 노골적으로 촬영할 수 없다 보니 중간중간 영상을 많이 찍지는 못했다. 내가 기억하기로는 족발의 맛도 좋았고 안주가 푸짐하다 보니 취하는 느낌도 없이 꾸역꾸역 잘 먹을 수 있었다. 뭐 대부분의 회식 자리가 그렇겠지만 1차에서는 일하면서 애로사항이 있었는지, 힘든 점은 없었는지, 다닐만은 한지 이런 대화의 주제들로 얘기를 나누었다. 빈말은 아닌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나마 좋은 사람들을 만나서 지금까지 큰 어려움은 없었다. 그렇게 술도 먹고 고기도 먹고 배를 채우다 보니 시간은 7시 10분이 되었고 우리들은 그렇게 치킨집으로 이동했다. 치킨집의 상호명은 마조치킨. 살면서 수많은 치킨 브랜드를 먹어봤지만 마조치킨은 처음 방문하였다. 우리들이 주문한 메뉴는 윙과 고르곤졸라피자 한 판. 맛에 대해서 말하자면 지극히 평범했지만 그래도 배달 음식이 아닌 갓 튀겨 나온 음식이기 때문에 평소보다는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다. 그렇게 우리들은 2차에서도 이야기 보따리를 풀었는데 업무적인 얘기보다는 사적인 얘기를 주로 나누었다. 이야기의 주제들은 이상형이라든지 관상이라든지 취미 등 지극히 사적인 이야기들이 대부분이었다. 평범한 이야기더라도 모두가 화기애애하게 이야기를 주고받다 보니 나름대로 재밌었다. 마치 상황에 대해서 설명하자면 술을 먹더라도 술에 취하는 느낌보다는 분위기에 취하는 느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듯 싶다.
우리들은 그렇게 시간 가는지 모르고 정신없이 떠들다 보니 시간은 저녁 10시가 되었고 내일을 위해서 이만 회식을 종료하기로 했다. 겉옷을 입고 집에 가려던 찰나 회사에 계신 형님께서 해장에는 피자라며 고르곤졸라피자를 포장해 주셨다. 오늘 하루 동안 정말 배부르게 먹었는데 피자까지 포장을 해주시니 너무 감사한 마음밖에 없었다. 그렇게 나는 직원들과 헤어진 뒤 집에 도착을 하고 나서 바로 이불 속에 들어가기로 했다. 지금 나레이션을 녹음하면서도 놀란 게 하루 동안 먹은 메뉴들이 족발, 치킨, 피자인데 생각해보니까 어마어마한 칼로리를 섭취한 듯 싶다. 거기에 음주까지 했으니 몸무게를 확인하기가 그저 무서울 뿐이다. 그래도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게 있다고 비록 하루 섭취량은 초과했지만 회식 자리를 통해 직원 모두와 더 가까워졌으니 나름대로 의미 있는 하루였다고 말하고 싶다. 나는 그저 내일 아침이 두려울 뿐이다.